부르고뉴 궁 시나리오를 이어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요. 이게 초반부만 이렇게 설명할 게 있고 나중에는 이제 퀘스트가 어, 순서대로 엄청 잘 뜨기 때문에 초반에만 조금 이런 식으로 영입이랑 이렇게 좀 섞어서 <laughs> 좀 복잡하게 하시면 돼요. 여기만 잘 넘어가면 뒤에는 퀘스트가 이렇지 않습니다. 어, 잘 오셨소. 귀 가문도 구대륙에서 넘어왔으니 펠리페 대공을 이름을 알고 있으리라 생각하고, 자, 본국의 실질적 패권을 쥐고 있는 그가 최근 신대륙에 서커스단을 보냈다고 하오. 린든의 공화파, 아, 리볼도의 린든이 공화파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공안정국으로 이끌고 가는 이 와중에 말이오. 자, 아르센 서커스단이라고 하는 모양인데 가브리엘라 공주가 신축된 리볼도의 별궁을 빌려줄 정도로 우대받고 있다고 하오. 상식적으로 일개 서커스단에 대한 대우로는 지나친 것이 아니겠소? 그래서 조용히 알아본 바 코임브라 용병단원 칼리가 어떤 연관이 있는 것 같다고 하니 귀 가문이 조사해주기 바라오. 자, 이래서 칼리가 <laughs> 우리 가문에 있어야 돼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칼리랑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아까 그 영입 퀘스트를 안 하면 칼리가 이 부분 연결을 안 해줘요. 자, 수상한 서커스단. 요거 이제 그 아까, 아까 무기 가지고 조사하는 서브 퀘스트 내용이고요. 수상한 서커스단 하시면 됩니다. 자, 아르센 서커스단 말인가요? 어차피 우리는 한 배를 탔으니 숨길 것은 없겠죠? 한 배를 아직 안 타서 영입을 안 하면 한 배를 안 탔기 때문에 <laughs> 얘기를 안 해줍니다. 자, 아시다시피 본국의 펠리페 대공은 십인귀족 수장으로 원래 왕위를 이려, 이, 아, 왕위를 물려받았어야 할 인물이지만 베스파뇰라와 오포르토의 합병 와중에 정치 논리에 밀려 왕위를 빼앗긴 인물이에요. 자, 이제 펠리페 대공이라는 인물이 또 나오죠. 그가 왕위에 한을 품고 십인귀족을, 아, 십인귀족을 조직, 브리스티아와의 삼 년 전쟁을 뒤에서 조종하는 등 현재 여왕을 압박하는 실질적 권세를 누리고 있다는 것은 유명한 사실입니다. 이제 이래서 <laughs> 저희가 여태까지 그, 그렇게 믿고 따르던 여왕님의 명은 사실 여왕님의 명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 <laughs> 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지금 펠리페 대공이 왕위에 밀린 것에 지금 한을 품고 여왕을, 현 여왕을 압박하는 중. 자, 그에게는 정보 수집과 암살을 목적으로 하는 손이라 부르는 조직이 여럿 있는데 아르센 서커스단은 그 중에서도 암살을 전문으로 하는 최강의 집단이에요. 삼 년 전쟁에서는 브리스티아의 주요 임무를 암살하는 데 투입이 되었고 전후에는 서커스단으로 위장하여 임무에 따라 세계 곳곳에 투입이 되죠. 그들을 움직이는 데는 막대한 비용이 드는데 그런 그들이 신대륙에 왔다는 것은 그만큼 긴박하고도 중요한 임무가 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르센 서커스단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야, 칼리? 수상하게 너무 많이 알고 있잖아.
곤란한 질문이네요. 그 이상의 것은 묻지 말아주세요. 제가 무언가를 숨긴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아직 그런 것은 이야기할 수 있는 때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부르고뉴 궁 경비병에게 이제 한번 그 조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저희가. <laughs> 이런 위험한 사람들이 어떻게 리볼도에까지? 어, 여기서 일반 진행을 누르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자, 이곳은 일반인이 입장할 수 없는 구역입니다. 당장 돌아가세요. 자, 보통 방법으로는 들어갈 수 없을 것 같다. 리볼도의 주변 인물에게서 정보를 모아봐야겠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 퀘스트 창에 에우세비오, 앙드레, 브루니, 잭에게 물어보라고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 개의 그 퀘스트 표시가 있고, 여기가 브루니, 에우세비오, 앙드레 이렇게 있고요. 잭은 채석장, 채석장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가 마을이니까 아까 거기 한 바퀴씩 다 돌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잭한테 이동하면 되겠죠. 중앙 분수대 쪽으로 먼저 이동해서 요렇게 돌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관청가 갔다가 요렇게 뛰고 <laughs> 요렇게 뛰고. 선생님들 축구를 아주 열 시청하고 계시는군요. <laughs> 혹시 골 소식이 나오면 꼭 알려주십시오. 전 열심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루니에게 아르센 서커스단 조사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리볼도의 별궁에 몰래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저라면 이럴 때 별궁 건설에 관련한 건축업자를 우선 찾아보겠어요. 오케이, 조언 감사. 자, 우리 에우세비오 씨. 그 에우세비오가 여기 끼는 이유는 에우세비오가 여기서 내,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모든 사건을 눈앞에 직접 목격한 사람입니다. 리볼도의 별궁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별궁에 가고 싶다고? 왜 그런 위험한 짓을 하려는 건가? 요새처럼 린든이 험악한 공안정국을 만들어가는 와중에 린든이 지금 뭔가 분위, 여기 리볼도의 분위기를 좀 딱딱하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앙뜨스, 앙쌤. 어제 앙쌤을 만났는데. <laughs> 자, 오, 판타스틱. 대단해요. 벌써 베테랑이 되었다니. 베테랑이 되신 기념으로 포즈 가이드 제십 권 해드릴게요. 어, 포즈 가이드 감사 감사. 포즈는 못 참지. 자, 아르센의 서커스단 조사 계속 이어갑니다. 자, 혹시 앙쌤 리볼도의 별궁에 몰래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그런 dangerous한 아이디어를 무슈 프리츠의 프로젝트가 현실이 되었군요. <laughs> 당신들이 나서다니 나는 그것의 entrance는 몰라요. 자, 하지만 절대 조심, be careful. 그들은 ordinary한 서커스단이 아니에요. 아마 과거의 오슈 메이어도 그들의 수하의 손에 윽, 윽. <laughs> 자, 적어도 두세 가문 이상이 함께 나서는 것이 좋을 거예요. 자, 여기도 또 중요한 이야기를 슬쩍 던지죠. 약간 그라가 약간 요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과거 오슈, 우리가 그 마을 다니는 오슈, 오슈의 시장도 그들의 수하의 손에 윽! <laughs> 이게 또 중요한 사건이죠. 자, 그 다음에 잭, 잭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여기도 저희가 이제 그 맨 처음에 지나간 적이 있기 때문에 warp free pass로 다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르센 서커스단 조사를 누르고요. 리볼도의 별궁에 몰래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자, 왜 무슨 나쁜 짓을 하려고? <laughs> 자, 너네라면 린든을 암살하겠다고 해도 도와줄 수 있지. 자, 잘 들어. 나는 리볼도의 별궁 공사를 위한 기초공사를 진행하다가 그만 어떤 고대 유적을 발견하고 말았어. 하지만 유적 보호를 위해 공사가 준, 중단된다던가 하는 일이 생기면 생계에 막대한 지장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대충 숨겨놓고 공사를 진행했는데 최근 그 유적의 입구가 발견되었지 뭐야. 검붉은 지하 리볼도의 말인가요? 그렇지. 역시 머리가 좋아. 내가 발견한 비밀 통로가 검붉은 지하 리, 리볼도의 어딘가에 있다는 건 틀림없어. 그런데 정확히 어딘지는 나도 몰라. 그때 일이 탄로날까 두려워 아예 찾을 생각을 않고 있지. 그건 자네들이 직접 찾아야 할 것이야. 근데 이거 좀 큰일 아닌가? <laughs> 고대 유적을 <laughs> 자기가 생계 때문에 묻어버리고. 네, 그리고 한 가지 일러두겠는데 그 틈은 매우 좁아서 한 사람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 일 엠씨씨로 가야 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저희가 그 미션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궁, 궁 미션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 아까 말한 대로 한 명밖에 못 가서 어, 진행하다 보면은 여기 둘을 그냥 자동으로 barrack으로 보내주거든요. 한 명만 남을 수 있게. 어차피 나중에 이제 꺼내와야 된다는 귀찮음이 좀 있지만 그래도 진행을 계속 하러 가시면 됩니다.
자, 가자 가자요. 여기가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길을 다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입니다. 아까는 우리 그 에라크 갈 때 여기 반대편으로 갔죠. 이제 여기 부르고뉴 궁 입구에 한 명, 그 데려가실 캐릭터 하나를 리더로 하셔가지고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어, 나머지는 이제 barrack에 보낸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scavenger 예간애를 보냈습니다. 오! 선생님 골 치니까 아, 옵사이드? <laughs> 방금 위에서 난리 났음. <laughs> 방금 위에서 난리 났음. 자, 서커스 퀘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진행은 일반 그 국미션 한 번 도는 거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일단 그 헬레나 보는 거는 없고요. 헬레나를 뭐 따로 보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선생님네 동네는 조용하신가요? <laughs> 사실 저희 집은 저희 집 위에 축구 광팬이신 분이 한 분, 아니 그 가족이 전체가 약간 <laughs> 축구 광팬이셔서 여기 왁 해야 되는 <laughs> 왁 하는 그 소리가 아주 잘 들립니다. 아, 지금 이제 골 얘기했는데 오프사이드 이야기 나왔어요. <laughs> 골만 들으면 되죠. <laughs> 결과만 보면 돼요, 저는. 자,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뭐 아니요, 막 뭐 고소미를 때리고 <laughs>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laughs> 저희는 약간 이웃끼리 좀 친한 편이에요. <laughs> 얘네 사실 뭐 안 잡아도 되는데 어쩌다 이렇게 착실하게 잡고 있는 거지? <laughs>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네, 이거 엄청 쉬워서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제 이제 아예 처음 하시면 길 찾기가 좀 <laughs> 어렵겠죠? 생각보다 엄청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아, 요새 리블섭 라티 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카습섭은 라티 받기 쾌적한가요? 저, 저도 카시, 카스섭을 한 번도 구경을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잘 모르겠네요. 저는 아예 그냥 라티를 포기했어요. 티에라를 포기하고 살면은 편합니다. <laughs> 음, 아니요. 저는 그라만, 그라만 합니다. 별로 다른 게임 할 시간이 없어요. <laughs> 전 그라 하느라 너무 바빠요. <laughs> 그라만 하는데도 이렇게 바쁜데 딴 게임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선생님께, 선생님은 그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나중에 어떤지 후기를 알려주십시오. <laughs> 저는 그라가 문 닫으면 게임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라 문 닫으면은 더 이상 게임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에밀은 보조니까 그냥 생존력을 위해서 체력을 찍으시면 됩니다. 아니요. 뭐 신복 라티를 뭐 방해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저 본섭 얘기한 거예요. 본섭. <laughs> 전 여기 뭐 여기도 별로 그다지 라티 안 챙기고 있죠. <laughs> 아마 신규 서브는 그런 거 없을걸요? 아, 깔아갖고 방해를 하기도 해요? <laughs> 아, 여기 위에 레, 레드홀릭 선생님한테 얘기한 거였구나. 여기 핸섬 선생님이. 신복도 그렇군요. 아, 신복도 무서운 곳이네. 자, 크 각하께서 아직 왕좌에 오르는 걸 못 봤는데 난 쓰러질 수가 없다. 로렌, 이 서커스단이 여기 온 이유, 로렌초의 딸 에밀리아를 죽이기 위해서 왔다. 헉! 놀라운 사실. <laughs> 아니 갑자기 신대륙에 신대륙에 이런 사람들이, 아니 그 구대륙의 본국의 암살단들이 어떻게 왜 하필 여기 신대륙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사람 일을 담당하고 있는 에밀리아를 암살을 하러 와? 그 엄청 비용이 많이 든다는 그 사람들이?
자, 어서 오시오. 그들의 목표가 설마 에밀리아 양이었다니 정말 의외로군. 그들이 원하는 건 단순히 그녀인지 아니면 그녀의 행동을 멈추는 것이었는지는 좀 더 조사가 필요할 것 같소. 자, 단장 아르센을 놓쳐버려서 유감이지만 다행히 부단장 헬레나의 신병은 무사히 확보할 수 있었소. 자, 우리의 공이지. <laughs> 자, 헬레나는 지금 오슈의 한 안전가옥에 연금을 해놓은 상태고 지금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결과가 나온 대로 귀 가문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소. 자, 그래서 이렇게 부르고뉴 궁 시나리오가 끝났습니다.